원래 기독교인들은 어떤 예배를 드렸나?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좋은 예배당에서 드린 것도 아니었어요. 자, 이 사진은 뭐냐면 삼 세기 시리아에 있었던 듀라 유로포스라는 건물이에요. 가정교회예요. 이 사람들이 로마를 바꾸고 세계를 바꿨다니까요. 그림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클레멘트 성당이에요. 로마에. 바실리카 형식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이전까지는 뭐 지하 무덤에서 드리고 회당 빌려드리고 가정에서 드리다가 관공서 건물을 가지고 왔어요. 그 뒤에 지금은 일 층 고딕 형식으로 졌어요. 웅장하죠? 여러분 좋아하시면 안 돼요. 이렇게 발전해 오면서 실은 영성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절에 주님을 앙망하던 그 마음이 사라져버리게 돼요. 자, 이런 걸 보면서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아, 원래 예배의 모습은 형식보다 정신이구나. 초대교회 기독교인들은 어떤 호칭을 얻었냐면 그리스도인이다. 무슨 뜻이에요 이게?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사고방식이 다르고 행동하는 내용이 달라요. 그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거예요. 그게 어디서 드러나냐면 바로 세례에서 드러나요. 세례를 받는 사람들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더라. 이전까지 사람들은 사람에 대해서 그냥 별 인격이 없었어요. 근데 기독교가 뭐라고 말하냐면 하나님의 형상, 소중한 존재. 노예는 삽하고 똑같아요. 없어지면 재산 목록에서 하나 지워지는 거예요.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요. 아, 이런 일들이 실제로 초대교회에서 있었던 거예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는 생각을, 역사에 없던 생각을 기독교가 제공한 거예요. 이것이 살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린다면 그런 사람들이 허투루 살겠습니까? 인생을? 십자가와 환대와 사랑으로 세상을 살아가겠죠. 예배를 드린다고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 말에나 일에나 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는 게 더 중요해요. 그것을 선순환이라고 그러죠. 예배에서 배운 그대로 그 말씀을 채워서 나가서 사람들에게 그 말씀의 영향력을 끼치는 존재가 되라는 얘기죠. 그냥 자기 혼자 만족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 그게 예배자가 가져야 될 궁극의 삶의 자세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참된 예배자는 예수의 생명을 안고 사는 사람이고요. 그것을 가지고 예배드리는 사람이고, 그것을 가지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그리고 여러분의 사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입니다. 자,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그런 놀라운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